야, 공모전 라인업 떴다.
누군데?
야, 그 경남대 미커과 그 대표 꾼 3명 그 와, 씨. 야, 그 걔네들이 어떤 애들이냐면 제일 처음은 기획꾼, 연금술사에 소속되는데 와, 완전 아이디어 뱅크 그 자체. 어떤 기획안이든 시나리오든 와, 뚝딱 만들어내잖아. 와, 걔가 진짜 앞질이야. 광고기획 공모전으로 상도 여러 번 타고 그랬대. 얘가 기획만 하면 그냥 다 쓸어가는 거지. 한마디로 천재야, 천재. 그 다음이 촬영꾼이야. 얘는 보도사진에 소속된 애인데 촬영은 얘가 맡으면 완전 끝이야, 끝.
자, 촬영 들어가겠습니다.
사진을 그렇게 잘 찍는데 완전 거기다가 인생을 걸었어. 앵글에 들어오면 그냥 다 인생샷. 근데 사진만 찍을 줄 안다고 생각하면 안 돼. 얘가 촬영을 하면 생동감은 물론이고 아무리 연기를 어색하게 해도 와, 촬영 실력으로 다 커버 치더라. 와, 나는 무슨 촬영이 아니라 마술인 줄. 다음이 스텝의 편집꾼인데
어? 나 걔 알아. 들어봤어.
들어봐. 얘가 여기서 가장 유명한 애야. 기획, 촬영, 편집 다 하는 만능 인간인데 와, 그 중에서 편집이 완전 또라이급이야. 영상을 받으면 갑자기 뚝딱뚝딱 뭘 만지더니
다 했습니다.
순식간에 해치워버리지 뭐야.
에? 그게 가능해?
불가능할 것 같지. 와, 얘는 가능해. 영상 퀄리티는 와, 진짜 자막이면 자막, CG면 CG, 그냥 영상을 가지고 놀아버려. 와, 그냥 영화를 한 편 만들어놨다니까. 경남대 그 애들이 서식하는 곳이 있는데
어디? 어디 빨리 말해줘.
아, 걔들이 경남대 거기 있으려나?
경남대 어디?
그 콘텐츠 베이커리였나? 쟤네지?
네, 제대로 한번 벌여보죠.